스파이크 설치.
잡았다.
Nice.
어우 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얘 모른다. 뒤지 뒤지. 너 왜 여기 있냐? Nice.
보고 싶다면 어딘 놀아주지.
너무 느려.
보, 보, 보.
움직이자. 지름길이다.
조심. 슬슬 없어짐.
야, 쭈, nice.
아.
늑대가 당했다. 균열을 건드려. 하나
주변 애들이 좀 브리핑 해줘야 돼 이거.
이제 내 차례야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
나 공, 내가 너, 내가 너 칼폭 쓰는 거 안 보고 있을 때만 잘해.
왜냐면,
네.
어,
괜찮아.
어, nice.
무력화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십 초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준비 완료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 충격 화살이다. 충격 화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잡았어. 재미있었어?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간다.
아마 십 초. Nice. 빠져도 돼, 빠져도 돼. 아, 못 빼지나? 못 빠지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클러치.
야, 내가 오퍼 회수해줄게. 걱정하지 마. 야, nice.
한 명 남았습니다.
잠깐, 잠깐. No food. No problem.
No problem.
No you. Nice. Nice.
Z.
야, 잠깐 내가 부실게. 나머지 내가 부셔. 오른쪽 쪽. 아, 야, 아, 여기 mid 하나, mid 하나 더, mid 하나 더. 오퍼야.
셋.
야, 근데 레이나 뭐 하냐, 여기서? 야, 온다, 온다. Nice. 야, 야, 잠깐. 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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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. 자, 어,
어,
진짜 개웃기네. 얘네 A, A, A. 야, 뭐야. 걔 왜 여기로 가면? 야, 에이스 세 번 미쳤냐?